김다현이 일본 공주 아이코로부터 축하 편지를 받았다는 소식은 한국과 일본을 넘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다. 단순한 편지가 아니라 두 나라 간의 음악적 교류를 상징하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 팬들과 언론은 이 소식을 연일 보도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한일 톱텐쇼라는 특별한 무대에서 이들의 만남이 예고된 순간 수많은 시청자들은 이 역사적인 순간을 기다리며 마음을 설레게 했다. 김다현이 무대에서 축하 메시지를 직접 받았다는 소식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감동적인 교류의 장으로 남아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이 되었다. 그녀가 아이코 공주의 축하를 받으며 보인 눈물은 진심 어린 감동의 상징이었다. 공주님께서 저를 축하해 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라며 떨리는 목소리로 소감을 밝힌 김다현의 모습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의 가슴을 울렸다. 이번 축하 메시지는 한일 양국의 우정과 이해를 더욱 돈독히 할 중요한 계기로 여겨지며 음악이라는 공통된 언어로 두 나라의 마음을 하나로 연결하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아이코 공주가 보낸 축하 메시지는 단순한 인사가 아닌 깊은 음악적 공감과 존경의 표현이었다. 김다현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높이 평가한 공주는 그녀에게 보내는 메시지에서 당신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예술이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했고 저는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이 편지에 담긴 한마디 한마디는 김다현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녀의 부모님에게도 큰 자랑이 되었다. 김다현은 부모님께 이 소식을 전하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고 부모님은 딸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에 깊은 감동을 느꼈다. 다현아, 정말 자랑스럽다. 아이코 공주님께서 너를 축하해 주셨다니 큰 영광이야라는 부모님의 말씀은 김다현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다. 이로 인해 김다현은 부모님과 상의하여 아이코 공주와의 만남에 한국 전통을 잘 보여줄 의미 있는 선물을 준비하겠다는 결심을 다졌다. 한일 톱텐쇼는 이번 만남으로 더욱 빛났으며 김다현의 무대는 그날 최고의 순간으로 기억되었다. 그녀는 특유의 맑고 강렬한 목소리로 대표곡 아리랑을 부르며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절묘하게 조화시킨 무대를 선보였다.
이 무대는 일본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특히 아이코 공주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다현의 공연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유대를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고, 이는 앞으로 더 많은 한국 아티스트들이 일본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아이코 공주의 축하 메시지는 일본 왕실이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과 존경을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남았다. 김다현과 아이코 공주의 상호작용은 음악과 문화를 통한 두 나라의 우정을 한층 더 깊게 만들었다. 이 만남은 단순한 문화 교류를 넘어 양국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받고 있다. 김다현은 이번 만남을 통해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다는 결심을 밝혔다. 아이코 공주님과의 만남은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한일 양국의 문화 교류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다짐한 그녀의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이번 만남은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일본 팬들은 김다현의 무대에 대해 그녀의 목소리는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또한 팬들은 앞으로도 그녀의 활발한 활동을 응원하겠다고 밝혔다. 이번 공연을 계기로 김다현은 한일 양국의 문화 교류를 더욱 적극적으로 이끌어갈 예정이다. 아이코 공주의 축하 메시지는 김다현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녀는 이 만남을 통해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과 소통하겠다는 의지를 다졌다. 공주님과의 만남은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여러분과 만나 뵙고 싶습니다라고 밝힌 그녀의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다. 이번 만남은 한일 양국의 우정을 상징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며, 앞으로도 두 나라 간의 문화 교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공연 후 김다현의 무대는 일본 언론에서도 크게 보도되며 화제가 되었다. 일본 팬들은 그녀의 공연에 대해 김다현 씨의 무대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음을 울리며 이런 멋진 무대를 볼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또한 한국 팬들 역시 그녀의 활약에 자부심을 느끼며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했다. 김다현과 아이코 공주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두 나라의 문화적 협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남을 것이다. 이 만남을 계기로 한일 양국 간의 이해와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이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사람들의 감정을 연결하는 강력한 매체이며 김다현의 무대를 통해 한국과 일본의 문화가 더욱 가까워지는 계기가 마련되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예술로서 두 나라의 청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앞으로 김다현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끊임없는 관심과 지지 덕분에 저희는 매일 더 나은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바로 여러분과 함께 만든 소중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채널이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바로 여러분의 응원입니다. 매번 남겨주시는 댓글, 따뜻한 메시지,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과 격려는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특히 구독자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응원의 말들은 단순한 응원이 아닌 저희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힘든 순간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의 따뜻한 메시지를 보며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콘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 새로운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 하나하나에 대한 여러분의 반응을 볼 때마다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단순히 구독자 수나 조회수로만 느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웃고 감동하고 때로는 서로의 의견을 나누며 만들어가는 이 소통의 과정이 저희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그동안 여러분과 함께 만든 추억과 이야기들이 저희 채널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더욱 다양한 콘텐츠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연구하고 발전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해볼 예정입니다. 또한 여러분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내용을 담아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멋진 여정을 이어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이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기쁨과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응원 없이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나아가는 길에 함께 해주시고 더 많은 추억을 쌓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저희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며 더 멋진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언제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있기에 저희의 내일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